에게 하라. 아멘. 오늘 빛을 비추는 사명자라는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교회와 또 우리 지역과 우리 민족과 세계 열방 복음화를 위해서 사명자로, 영적인 지도자로 우리 유나이트 신학대학원과 국제신대원에 보내주시고 또 이 선지학교를 세우신 줄로 믿습니다. 부르시는 우리 하나님이 영적인 지도자의 반열에서 그 역할과 사명감이 불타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한 시대를 깨우기 위해서 사람들을 선별하여 부르셨습니다. 그 한 사람을 통해서 국가 공동체가 살아나기도 하고 퇴락되기도 했습니다. 교회 공동체는 물론이거니와 가정 공동체도 우리 지역사회 공동체도 세계 지구촌의 모든 공동체도 지도자의 영향력이라고 하는 것은 너무나 소중하고 귀한 것입니다. 지도자는 이처럼 큰 생각을 해야 되죠. 그래서 나만 나만 생각하는 게 지도자가 아니죠. 우리 선지학교를 생각해야 되고 한국교회를 생각해야 되고 또 우리 국가에 속한 모든 국민 한 사람 한 사람 영혼을 주여 구원해달라는 간절한 그러한 어, 도고 기도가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셨습니다. 또 여호수아를 통해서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시는데 진군하는데 여호수아가 앞장서서 진군해 갔던 것입니다. 지도자는 모름지기 뒤로 처지는 사람이 아닙니다. 앞장서서 본을 보이는 사람들이 영적인 지도자요 사명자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 시대에도 하나님의 영적인 지도자를 찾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날도 우리가 모세가 되고 여호수아가 되고 사도 바울이 되고 베드로가 되고 주여 복음 전하는 일이라면 나를 맡겨 주시옵소서.
아멘.
나를 써 주시옵소서.
아멘.
그럴 때 하나님은 한 분 한 분을 존귀하게 이 복음 전하는 사명자로 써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첫째는 영적 지도자는 부르심을 확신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어정쩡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참새 한 마리도 한 아사리에 팔리는 것도 하나님의 결재가 없다면 있을 수가 없는 거죠. 하물며 하나님이 사명자로 세우시고 우리 학교를 세우셨다면 또 우리 이루 우리 이제 예, 오늘 신대원에 입학원서를 쓰신 우리 전도사님도 다 하나님이 선지학교로 발걸음을 인도하셨다는 사실입니다. 박수 한번 치세요. 할렐루야.
저 한 분이 세워진다면 정말 예, 좋은 대학을 나오고 호텔, 큰 호텔 지배인으로서 정말 이제 사명을 다했다면 이제는 영적인 지배인으로 하나님 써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영적 지도자는 스스로의 야망이 아니라 하나님의 부르심에 의해서 만들어지고 훈련되어지고, 할렐루야. 말씀의 이양금을 하나님이 물려주셔서 이제는 복음의 나팔수로, 금나팔로 하나님의 의의 태양 되신 그리스도께서 빛을 비춰주시면, 나는 못해도 주님이 함께 해주시면 능한 자가 되고 사명자가 되고 복음 전하는 자가 되고 일등 목사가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다는 이 확신이 흔들릴 때는 자꾸만 버티기 힘들어집니다. 목회도 자꾸만 힘들어지고 이 사역도 자꾸만 퇴보하게 되고, 그러나 나를 하나님이 고르고 뽑아서 정금처럼 쓰고 있다는 사실을 생각하면, 어제도 우리 박혜심 은혜 교정선교회 그 이른 새벽에 하늘산에서 출발해서, 야, 그 추운 날씨에 그래도 조성호 목사님 이하, 강대욱 교수님 이하, 신현주 목사님 이하 열아홉 분의 우리 동역자들이 그 아침에 달려왔다는 것은 대단한 박수.
아멘.
이백 몇십 명이 교수자들이, 야, 우리 박혜신 우리 양천구 국제신대원 분교장님이 삼십몇 년 동안을 교정선교를 하셨는데 그 현장에서 사역하는 것을 보니까 얼마나 애쓰고 힘, 힘쓰고 교정선교를 위해서 노력해왔던 것이 열매가 맺혀진 것을 보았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한 분이 이렇게 세워지면 여교육자라고 해서 큰 일을 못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 손숙 선교사님 더 크게 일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제이의 이몽 교수님 나올 줄로 믿습니다.
아멘.
제이의 강창열 박사님이 나올 줄로 믿습니다.
아멘.
제이의 우리 송유진 신학 박사님이 나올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이것이 확신되어질 때는 흔들리지 않는 겁니다. 저도 오늘 하늘산 월요일부터 지금까지 집회하고 오늘 새벽에 어휴 얼마나 폭설이 왔는지 차가 움직이지를 못해요. 근데 우리 엄청난 폭설이 쌓여서 그게 얼마나 산이 경사길이 험악한 성산인지 몰라요. 그런데도 오늘 사명 감당하기 위해서 나는 가리라, 나는 가리라, 주의 길 가리라.
아멘.
나 혼자만 쑥 내려오면 그만 쉬운데 또 우리 저 피아, 피아니스트 우리 <laughs> 한문주 노회장님을 모시고 와야 되는 사명이 있기 때문에, 야, 이게 그런데도 오늘 사명 완수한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니요가 없는 거죠, 사명자들은. 하나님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오늘 사람의 평가가 아니라 사람의 기준이 아니라 우리 여호와 하나님의 기준이 되면, 이두원 교수님도 하늘산에서 달려오셨네요. 박수 한번 치세요. 야, <laughs> 그 험상준령에서 뚫고 내려왔다는 것은 대단한 거죠. 독설이 말도 못해요.
음.
이런 일반 이 도해지가 아니고 그 산속이기 때문에 차가 이런 상태에서 내려온다는 거는 생명을 각오해야 될 겁니다. 야, 내가 한번 내려왔다가 차가 다시 못 올라가더라니까. 중간에 서서 도저히 헛바퀴 만들고 도저히 이 경사길을 못 채고 가는 거야. 그래서 이러다 사고 나겠다. 그래서 차를 그냥 그 중간에다 놔두고 그냥 뛰어 올라갔어요. 또 산을.
세상에.
와, 그 산을 올라갔는데 얼마나 공기가 좋은지. <laughs> 산삼을 열 그루를 먹어도 더 그것보다도 산 공기가요.
아멘.
얼마나 건강에 좋은지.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인내, 도전, 할렐루야.
아멘.
끝까지 엘리야의 불을 받겠다는 그런 사명감을 가질 때 하나님은 성령의 불을 주시고 또 우리 지정의가 필요하죠. 예, 정말 석학들의 강의를 듣고 우리가 말씀이 풀어지고 영적으로 열어지고 다 고차원적인 그러한 학자들이 우리 하나님의 선지학교에서 나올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 우리에게 맡겨준 사명이 있습니다. 그 사명에 흔들리지 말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영적 지도자는 말씀으로 다스리는 겁니다. 오늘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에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지도력은 관리자나 기술력이 아니라 오늘 지도력은 뭡니까? 성김에서 나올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말씀에서 멀어지면 지도자는 영역이 떨어져 버리는 겁니다. 기도가 약하고 말씀이 약하면 영역이 없기 때문에 얼마나 이게 힘든지 모릅니다. 그러나 기도가 세고 말씀의 이양금에 물려있으면 영역이 강하고 고압선에 마치 꽂혀있는 것처럼 영역이 강하기 때문에 눈빛만 봐도 귀신이 쫓겨나가고, 어제 그냥 하늘산에서 이동원 교수님 보셨지만은, 예? 수십 년 동안 악한 영에 사로잡혀서 보셨죠, 교수님?
네. 할렐루야.
어땠습니까, 어제? 어젯밤에 대역사가 나타나.
대역사.
와, 대역사가 나타나. 그 한 사람을 하나님이 살리려고 우리 죄종들을 수십 명을 그 기도동산에 보내고 그걸 지키게 하신 거예요. 그런데 그 목격한 그 현장을 이동원 교수님 뭐 깜짝 놀랐다는 거예요. 또 누가 막 깜짝 놀랐어요. 실제 그 귀신 들린 자가 그냥 어마어마한 괴성을 지르고 귀신이 떠나가는 걸 봤어요. 할렐루야.
아멘.
그 한 사람을 하나님이 치료하려고. 아멘. 그냥 막 혀를 내고 그냥 막 욕을 하고 그냥 무릎 깨물어 이게 손가락 잘라, 잘라지는 그런 상황까지 왔다니까. 말도 못했다.
야, 그런데 그 여인이 내가 설교하는 그날 오리, 가장 비싼 오리를 대접하고 있더라. <laughs> 그것도 남편 카드를 가지고. 야, 그 정성을 보시고 하나님 치료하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성령님이 교회도 세우시고 성령님이 학교에 보내셨으면은 이로 전사님 졸업할 때까지 성령님이 다 알아서 책임져 주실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아멘.
성령님이 교수님들 입술을 벌려서 말씀을 가르치게 하시고 성령님이 이 자리에 앉혀놓으셨으니까 책임져 주실 거예요.
아멘.
교회 세우는 것도 걱정하지 마세요. 성령님이 교회 세우게 하시고.
아멘.
조성우 선교사.
아멘.
교도소는 왔는데 산을산 한번 왔어야 되는데 큰일 났네. 에?
제가 두 분 모시고 계속
수업이에요. 현장이에요. 현장. 거기가 실천이 이게 이론하고 이 실천 신학이 같이 이게 따라줘야 어때요? 여기서 열 번 이렇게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산에서 실전 한번 체험을 해야 아, 이게 엄청나구나. 근데 올라오다가 다시 돌아갔다면서 눈이 많이 와가지고 <laughs> 이해를 합니다. 야, 폭설 이렇게 왔는데 어떻게 올라오냐고 거기. 와, 근데 나 같으면 걸어서 와버려. 그 정신이 있어야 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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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교사님 가세요. 나는 걸어가겠습니다. 학장님 따라가겠습니다. 이 정신이 있어야 된다니까. 음. <laughs> 앞으로 그렇게 하세요.
아멘.
네, 백 점 만점에 백 점인데 구십팔 점이야. 교도소 선교까지 왔으니까 구십팔 점. 박수 한번 쳐주세요. 야, 구십팔 점 맞았어. 왜냐하면 오십을 한번 통해서 교도소 재소자들이요 빵 터져버렸어. 아무나 할 수 없는 거요. 아멘.
아멘.
야, 거기서 그냥 이채성 침울하잖아. 어둡잖아. 우울하고 언제 풀려나나 이게 가족도 보고 싶고. 그런데 율동이 딱 하니까 빵 터져버린 거야. 아무나 못해요. 그거는 하나님이 달란트를 주시죠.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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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쓰시는 거예요, 각자. 근데 이제 아름다운 손수 가수가 와서 또 한번 교도소에서 한번 했으면 좋은데 스케줄이 너무 바빠서 못했어요. 다음에 갑시다.
네, 아멘.
예, 같이 하모니를 이루어야 돼요. 말씀 없이 리더십을 기대할 수가 없습니다. 영역 없이 리더십을 기대할 수가 없어요. 영역과 말씀이 있으면 자동적으로 리더십은요 다 되게 돼 있어요. 할렐루야.
아멘.
지도자는 모름지기 기도로 열어가는 사람이 지도자인 줄로 믿습니다. 따라합니다. 영적 지도자는 기도로 길을 만들자.
영적 지도자는 기도로 길을 만들자.
아멘.
아멘.
길 되시는 주님이, 생명 되시는 주님이 우리 영적인 지도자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없는 길도 내시고 성도들의 길도 내시고, 할렐루야.
아멘.
사역의 길도 내시고, 아멘. 주님만 확실하게 믿고 의지하고 기도한다면 내 유익을 구함보다도 양떼들의 형편을 살피고 소떼들의 형편을 살피고, 할렐루야, 내 주변 지인들을 살피고 내 가족들의 영혼을 위해서 기도한다면 이번에 송년 음악회도 돈을 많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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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나 그런 돈이 오면은 반드시 실천해야 돼요.
아멘.
필리핀도 보내고 불우한 소년 소녀에게 반드시 전달을 해야 돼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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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그러면 더 주세요.
아멘.
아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예수님은 마가복음 일 장 삼십오 절에 새벽 미명에 아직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한적한 곳으로 가서 거기서 기도하셨더라. 할렐루야.
아멘.
예수님조차도 중요한 사역 전에는 한적한 곳에 새벽에 가서 한참을 기도하셨다는 거예요. 기도는 사역을 준비하는 그러한 어? 코드가 아니라 무조건 그 기도 자체가 중요한 겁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무엇을 하든지 학교에 올 때도 기도하고, 또 앉으면요, 먼저 주의종들은 먼저 한 삼, 사 분이라도 앉아서 먼저 기도부터 해야 돼요. 다른 데 어디 식당을 가도 잠깐 기도를 하고, 누구를 만나도 먼저 기도부터 하고. 아멘.
아멘.
아멘. 그게 습관화가 돼 있어야 돼요.
아멘.
누구를 만나서 대화하기 전에 먼저 앉아서 기도하는 모습을 볼 때 내 마음이 안정이 되고, 할렐루야.
아멘.
이처럼 기도하는 지도자는 하늘의 전력을 얻고, 기도하지 않는 지도자는 인간의 지혜, 인간의 지혜에 머물러 있기 때문에 한계가 있는 거예요. 그러나 영적 지도자들은 깊이 깊이 기도하면 우리 주님께서 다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주님이 만지시고 주님이 붙일 자 붙여주시고 주님이 일하시고, 아멘.
아멘.
엄청난 역사를 붙여주시는 거예요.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기도하는 시간을 많이 갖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또한 가정의 부모님들이 기도하면 가정도 살아납니다. 국가의 지도자들이 기도하면 국가가요 흥왕하게 되고, 한국교회 지도자들이 기도하면요 또 배가운동의 부흥의 역사가 나타나고, 우리 신학 교수님들과 우리 여기에 계신 모든 지도자들이 기도하면 우리 선지 성도들이 더 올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마지막 말씀 맺겠는데, 영적 지도자는 섬김으로 오늘 리더십이요 빛을 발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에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러 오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세상은 지배하는 리더십을 찾지만, 군림하려고 하고 지배하려고 하지만, 그러나 영적 지도자들은요 예수님 정신으로 낮은 자리에서 섬김의 지도력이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아멘.
섬김은 악함이 아니라 가장 강력한 이 시대의 영향력의 지도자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주님은 내 발을 씻기라고 말씀합니다. 높은 자리가 아니라 낮아진 권위가 영적 권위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가장 낮은 자리에서 가장 큰 능력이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옛날에 우리가 제가 모셨던 기도원의 원장님이요, 환자가 여기가 고름이 찼어요. 그런데 그때 당시 의술이 열악하니까 그냥 입으로 피고름을 빨아냈어요. 아멘.
아멘.
야, 그 아무나 못하잖아. 조성호 목사님 할 수 있겠습니까?
예, 아멘. 망설여집니다.
망설여지죠. 나도 못하겠다는 게 피고름이 이렇게 찼는데 이거를요 입으로 다 빨아냈다니까. 옛날 우리 신앙의 선배들은 정말 손양원 목사님도 차라리 주여 나도 나병 환자처럼 나병에 들어서 같이 이들과 함께 공동체 생활을 하게 하야, 그 정도 그런 심정으로 여수 애양원에서 사역을 할 때 그랬다는 거예요. 근데 나는 그까지는 못 갈 것 같은데 주님이 그런 마음을 주시면은 또 가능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근데 우리 어제 하늘산에 모든 교육자들이 저 영혼 내 가족이다 생각하니까 우리 정경총이담이나 임설총이담이나 여러 지도자들이 그냥 그 오랫동안 붙들고, 아멘?
아멘.
보셨잖아요, 교수님.
예.
강사님이 지칠 텐데 그것도 새벽에 네 시에 일어나서 구치소 가서 같이 하고 또 다, 다른 분들은 다 가버렸지만은, 예? 다시 또 저 하늘산에 와서 거기서 또 추운데 와들와들 뜨고 있다가 연세도 작은 나이가 아니잖아요.
네.
그런데도 밤늦게까지 또 끝났는데 아홉 시 끝났는데 환자가 있으니까 거기서 또 기도하고 놨더니 눈 폭설이 왔어. 야, 근데 믿음으로 가리라.
아멘.
아멘.
내 차는 헛바퀴 돌더라니까. 그런데 그거는 사둥, 사륜 구둥이라 그냥 끌고 내려가셨다가 가다가 중간에 또 거기서 못 가고 좀 몇 시간 또 거기서 기다렸다.
예.
그래서 오늘 못 오신다는 거야. 너무 이제 지쳐가지고. 예, 연세가 있잖아요.